안녕하세요, 수캠프입니다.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의 이름은 LUX-24라는 이중연소 화로대 제품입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박스는 LUX-24 화로대를 받칠 수 있는 전용 스탠드입니다. 요거까지 같이 보내주셨으니까 제가 한번 같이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모든 면이 이렇게 스티로폼으로 가려져 있고요. 열어보시면은 뭐 젖을 수도 있기 때문에 비닐로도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었습니다. 일단 포장 상태는 두말할 것 없이 괜찮았고요. 지금 가방도 지퍼가 부드럽게 열립니다. 전용 가방은 별매품이긴 한데 될 수 있으면은 이거 같이 구매하시면은 일체감 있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판단이 되네요. 그리고 열어보면은 면장갑 하나에도 신경을 쓰신 게 이렇게 로고를 박아 놓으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 용도는 화로대에 지문이 남지 않게 하기 위함이거든요. 장갑과 동봉된 이런 사용 설명서도 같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옆에 벽이 탄탄해서 접히지가 않을 정도로 이게 플라스틱으로 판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는 LUX-24의 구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UX-24는 본체, 오덕, 장작, 집게 이렇게 기본 구성이 되어 있고요. LUX-24의 가방은 별도 구매입니다. 제품 사이즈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폭은 180mm, 길이는 360mm, 그리고 높이는 256mm로 제작되어 있고요. 중량은 6.3kg입니다. 오덕과 손잡이는 제외한 무게고요. 재질은 내부 외부가 국내산 스테인리스로 제작이 되어 있고 뒷부분의 재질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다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구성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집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집게도 에어 포장지로 아주 잘 포장된 상태로 왔고요. 집게가 벌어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렇게 케이블 타이도 마감이 된 상태로 배달이 됩니다. 저는 집게 품질이 굉장히 조금 놀랐는데요. 집게 안에 스프링 자체가 들어있어 가지고 스테인리스의 탄성을 이용을 하는 게 아니라 집게 안에 자체 스프링을 넣어 가지고 탄성이 매우 훌륭했고, 끝부분에 집게 부분이 날카롭긴 하지만은 장작을 찝었을 때 굉장히 잘 찝힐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의 악어 이빨을 연상시키는 그런 집게였습니다. 예, 그립감도 좋았고요. 두껍게 제작을 해서 내구성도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손잡이인데요. 혹시라도 난로를 이동시킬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잡이도 저런 식으로 스테인레스로 따로 제작이 돼서 기본 제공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오덕인데요. 오덕은 스테인레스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오덕도 마찬가지로 포장이 꼼꼼하게 잘 돼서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덕은 난로 본체를 조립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요. 벽체입니다. 벽체는 저는 이중 벽체 하나와 내열유리 벽체 하나 이렇게 받았는데요. 기본 구성은 이중 벽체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 내열유리를 선택을 하시면은 추가금이 발생합니다.
벽체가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는데 하나는 보시다시피 유리로 되어 있죠. 이제 내열 유리로 되어 있어 가지고 불보기 창이라고 보시면 되고, 하나는 이중연소 벽체입니다. 요 럭스 24는 이중연소 화로대거든요. 그래서 기본 구성으로 구매를 하시게 되면은 이 이중연소 벽체가 두 개가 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저는 내열 유리를 추가한 형태로 이렇게 제품을 받았고요. 내열 유리 하나, 이렇게 이중 벽체 하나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앞에 손잡이를 당기시면은 이렇게 재받이가 열리고요. 여기 안에 재받침이 있습니다. 재받침도 이렇게 제작이 되어서 제 서랍과 화로대 사이에 이렇게 놔주시면 되는데, 여기 또 안에 디테일이 턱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턱이 들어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놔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요렇게 해서 구성품은 다 소개시켜 드렸고, 이 상태에서 이제 조립을 해 보도록 하죠. 일단 조립은 간단합니다. 육안으로 보시기에 그냥 별다른 설명서 없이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양쪽 벽체를 아까 보여드렸듯이 벽을 세워주시고 벽체를 꽂으시면 됩니다. 긴 쪽 벽체를 꽂으시면 되는데, 안쪽에 이렇게 홈이 있기 때문에 이 홈에 맞춰서 벽체를 꽂아 주시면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제품이 처음이라 가지고 지금 영상을 찍으면서도 이렇게 만져보고 있는데, 일단 마감 같은 경우는 괜찮게 잘 되어 있어요. 확실히 국내 생산이다 보니까 이런 마감 디테일은 좋아 보이고요. 손이 베일 정도의 그런 날카로운 부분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조립하는 형태의 화로대는 이미 몇 년 전부터 유행을 하고 있었고, 여러 업체에서 이런 타입의 화로대는 계속 나오고 있었어요. 근데 이 제품 럭스 24의 특징은 100% 국내 생산이라는 점에 있고요. 퀄리티도 타 브랜드에 뒤지지 않을 만큼 상당히 견고하게 잘 만들어져 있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화로대의 좀 특이점인데 이렇게 유리 패널이 있거든요. 유리 패널 조립에 앞서서 특이점을 좀 보여드리면은, 이 밑에 턱은 아무래도 장작이 닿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턱으로 보이고요. 여기 또 특이하게 화목난로에 적용이 되는 세라믹 로프를 유리에 이렇게 끼워 주셨어요.
보시면은 이렇게 하얀 부분 있죠. 이 부분이 로프인데 아마 이거는 보통 기밀을 위해서 세라믹 로프를 쓰는데요. 여기는 화로대잖아요. 그래서 기밀과 상관없이 여기 앞에 있는 내열 유리를 조금 파손해서 지켜주려고 하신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벽체도 그 위에서 홈으로 딱 내려주시면 됩니다. 여기 옆에 보이는 액세서리는 오덕입니다. 오덕. 보시다시피 이렇게 생긴 손잡이도 있습니다. 그래서 옆으로 돌려보시면 여기 홈이 보이실 텐데 여기 홈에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먼저 보여드렸듯이 재받이도 이렇게 제작이 되어 있어서 재를 비우기도 굉장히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로고랑 이렇게 문구들이 적혀 있거든요. 모델명이랑 이런 부분이 아무래도 파빌라에서 원하는 이런 디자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다리는 옆으로 이렇게 펼쳐주는 방식이고요. 높이가 그렇게 높진 않습니다. 약 한 5cm 정도 되는 것 같고, 이렇게 펼쳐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이렇게 조립을 완료를 했고요. 앞에 내열 유리는 독일의 로박스사 유리가 유명하거든요. 그 유리를 썼습니다. 그래서 내열 온도 750도까지 견디도록 되어 있고요. 조립해 놓고 본 소감은 일단 전체적인 마감은 아주 국산답게 잘 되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양쪽 옆에 벽체와 뒤에 벽체 보시면은 이렇게 이중연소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작이 안으로 투입이 된 상태에서 제 기능을 발휘한다면은 연기가 거의 안 나는 구조가 되겠죠. 제품 시화에 앞서서 아까 보여드렸던 큰 상자 하나가 더 남았죠. 아무래도 화로대 높이가 낮다 보니까 바닥에 그냥 두고 쓰시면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파빌라에서는 one unit 테이블을 따로 출시를 했거든요. 그 제품도 같이 보내주셔서 여기서 한번 언박싱도 해보고요. 제품도 한번 보고 난 다음에 파빌라의 뜻처럼 재에 덮인 이쁜 숯불이 생기는지 시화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도 포장이 아주 잘 되어서 왔고요. 제가 미리 뜯어놨습니다. 열어보시면 동일하게 스티로폼으로 이렇게 포장이 잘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설명서와 마찬가지로 면장갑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은 참 디테일하게 준비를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가방도 마찬가지로 재질이 아까 럭스 24의 화로대 가방 재질과 동일한 재질로 보이고요. 그냥 쓰는 받침대임에도 불구하고 받침대 가방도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여기에도 지금 판이 들어가 있어 가지고 받침대가 손상이 가지 않게끔 최대한 이렇게 가방으로 감싸주고 있어요. 정말 놀라울 부분입니다. 위에 이렇게 찍찍이로 열어 주실 수 있고요. 첫 상태는 이렇게 비닐로 포장이 된 상태로 출고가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진짜 <laughs> 디테일이 엄청납니다. 이렇게 바닥에 그냥 닿지 말라고 이렇게 돌기들이 있어요.
무려 양쪽에 두 개씩 있고 가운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워 놓았을 때도 바닥에 오염을 최소화시켜 줄 수 있게끔 이렇게 가방에 진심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파빌라입니다. 제품은 이렇게 비닐로 싸서 배송이 되고 있고요. 이 테이블의 이름은 이지니스 TB01입니다. 스펙은 보시면은 사이즈가 폭이 300, 그리고 가로가 740, 그리고 높이는 260으로 나와 있거든요. 이게 다리를 펼치면 높이가 260인 것 같아요. 중량은 5.2kg고요. 내하중은 35kg까지 버틸 수 있는 스탠드입니다. 그리고 윗부분에 상판이 하나 있는데 이 상판의 사이즈는 아마 one unit 사이즈와 동일하지 싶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또 비닐이 씌워져서 오거든요. 이 비닐도 한번 벗겨 보도록 할게요. 파빌라가 신생업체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디테일들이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상판은 분리가 되고요. 뒤집을 수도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부분은 손잡이입니다. 빠지거나 하지 않고 이걸 나중에 이동할 때, 가방에 집어넣을 때 편하게끔 이렇게 손잡이가 준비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조립이 필요 없기 때문에 다리를 바로 펼쳐 보도록 하죠. 다리를 펼치실 때는 상판을 제거한 상태에서 이 부분을 잡고 이렇게 펼쳐주시면은 좀 더 수월하게 펼쳐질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리까지 펼쳐줬습니다. 자, 이렇게 이지니스 TB01 테이블도 펼쳐줬습니다. 이렇게 펼쳐주고 상판도 올려줬는데요. 일단 상판이 올라간 상태에서 럭스24 화로대를 여기 한번 올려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올려주게 되면은 one unit보다 조금 튀어나오도록 이렇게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느낌이 아주 디자인적으로도 이뻐 보이거든요. 예. 근데 이 다리를 접으실 수도 있어요. 다리를 접어서 올리실 때는 이 one unit 트레이를 빼서 넣으시면은 one unit이 빠진 자리 턱에 이 one unit 크기만큼 딱 맞게 럭스 24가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하면은 one unit 턱에 이렇게 딱 걸리게끔 거치가 되었습니다. 어떠신가요? 요 둘 중에 한 모드 원하시는 대로 쓰시면 될 것 같고, 테이블하고 이렇게 같이 매칭을 하시면은 좀 더 일체감 있게 이 럭스 24 화로대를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구조 자체가 튼튼한 구조다 보니까 뭐 내하중이 35kg나 되고 뭐 올라가서 앉으실 일은 없으니까요. 이거 사이드 테이블로도 좋은 선택지일 것 같아요. 이제 시화를 하러 갈 건데 다시 장소를 옮겨서 럭스 24를 실제로 시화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시화를 해보기 위해서 캠핑 트렁크 경산점에 나왔고요. 장소 제공해 주신 사장님께 감사 말씀 드리겠습니다. 럭스 24 제품 조립을 해서 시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보통 화로대에 이렇게 앞유리를 놓는 이유는 사실 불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건데, 사실 요거는 화로대에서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이중연소 화로대, 특히 이중연소 화로대에서는 이 사면이 다 이중연소가 되어야지 좀 더 원활하게 연소가 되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는 아무래도 미적인 부분을 신경을 써서 고려를 해서 이렇게 유리 패널을 만들어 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시화를 해보면서 체크해 볼 부분은 정상적으로 연소가 잘 되는지, 그리고 변형은 없는지, 사용 후에 조립된 벽체들이 원활하게 다시 해체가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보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불이 붙기 시작을 했고요. 자, 반대편에 이중연소 벽체입니다. 이중연소 벽체에서 이렇게 불이 나오는 모습도 우리가 흔히 보던 이중연소 화로대에서 불끝만 보이는 이런 형태의 불멍을 할 수가 있고요. 옆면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중연소 공기 구멍 외에 공기 구멍을 이렇게 네모나게 디자인을 해서 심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새 장작을 투입을 했는데도 위쪽으로 연기는 크게 올라오지 않고 있습니다. 변형에 대한 부분도 지금 보고 있는데, 여기 boosting을 위해서 공기를 좀 더 넣어주기 위해서 제가 재받침을 한번 빼봤는데, 여기 지금 약간 부풀어 오른 상태라서 약간 뒤틀림은 생겨 있어요. 그리고 요거 불이 잘 안 붙을 경우에는 화로대 밑에 이렇게 재받침이 있는 경우에는 이 재받침을 살짝 당겨서 이쪽으로 공기가 확 빨려 들어가게끔 해주시면은 생각보다 화력이 좀 더 빨리 살아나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중 연소가 잘 됨으로 인해 가지고 연기도 덜 나올 뿐더러 불똥이 튀김도 굉장히 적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거는 유리 벽체인데요. 유리 벽체는 이렇게 불이 닿게 되면은 아무래도 그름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중연소 화로대 본연의 역할을 다 하는 거를 원하신다면은 유리 벽체보다는 이중연소 벽체가 다 양쪽으로 들어가는 기본 세트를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지금 장작을 가득, 가득 넣었거든요. 이거 테스트하기 위해서 가득 넣어봤고 밑에 재받침도 살짝 이렇게 열어놨습니다. 그래서 좀 더 잘 타도록 환경을 만들어 놨고요. 가득 채워놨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이중연소가 잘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10kg 장작 거의 반 정도 태웠는데 여기까지 태우고 오늘은 마무리를 하고 식을 동안 제가 다 기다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상태로 수치되는 것만 보고 오늘은 촬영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업체의 기준은 이 제품이 나갔을 때 유저들이 사용하고 난 다음에 어떤 피드백이 왔을 때 그 피드백에 대한 대처가 어떠느냐에 따라서 판가름이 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의 좋아하는 제품들은 대부분 그 피드백을 잘 받아주시고 그리고 반영을 잘 해주셔가지고 다음 시즌 제품이 나올 때라든지 아니면 신제품이 출시될 때 그 부분이 또 보완이 돼서 나오는 게 바람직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파빌라라는 업체도 보완해야 될 부분이 아무래도 없지 않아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처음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기 대표님께서도 어떻게 대응을 해주시고 또 AS 문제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가지 상황에서 유저들이 사용하면서 불편한 상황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요구 사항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 부분도 좀 지켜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돌아가 보도록 할 거고, 이 상태로 뒀다가 제가 한 이틀 뒤에 제가 다시 한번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요걸 바로 걷어갈 여건이 안 되기 때문에 사장님께 말씀을 드리고 여기 불이 완전히 꺼지는 걸 확인하고 저는 일단 이 상태로 두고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유리는 제가 초반에 습기를 좀 토치로 날려줬어야 되는데 그 작업을 안 해서 그름이 조금 묻었고요. 장작이 유리 쪽에 안 붙도록 한 5cm 정도 띄어서, 최소 5cm 정도 띄어서 장작을 놓고 쓰시게 되면 불보기 창도 깨끗하게 유지하면서 불멍을 하실 수는 있어요. 변형은 크게 보이지 않고, 유리 같은 경우는 제가 테스트 한다고 장작을 가득 채우다 보니까 이렇게 자국이 조금 남았는데, 요거는 나중에 불을 다시 태우면은 저 까만 자국도 없어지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제 최대한 지문 없이 태운다고 태웠는데 이렇게 이쁘게 와인색으로 구워졌습니다. 그럼 이제 해체가 잘 되는지 한번 볼게요. 불 피울 때랑은 다르게 재받침도 다시 이렇게 잘 빠지게 됩니다. 앞유리도 한번 제거해 볼게요. 이렇게 위로 들어 올려서 빼면 되고요. 이중연소판도 빼볼게요. 이렇게 쉽게 잘 빠집니다. 그리고 재받침 연소판도 크게 첫 사용치고는 그렇게 변형이 없이 잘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옆면 이중연소판도 이렇게 다시 잘 접히고 잘 펴집니다. 이중연소판은 각도가 이 정도로도 꺾이게 제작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의도적인 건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꺾이긴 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신상 화로대 소개시켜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파빌라에서 제작된 LUX-24 화로대 어떻게 보셨나요? 일단 신생기업이고 화로대가 이중연소 화로대입니다. 이런 타입의 화로대들이 많이 출시가 되긴 했는데 파빌라에서는 그 파빌라만의 그 고급스러운 이런 로고라든지 이미지를 가지고 이렇게 승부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별화된 이미지로 업계에 뛰어든 파빌라를 응원하고요. 여러분들도 새로운 이미지의 이런 화로대를 가지고 싶으시다면은 LUX-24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러 영상에서 다양하게 사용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테니까요. 누구든지 시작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응원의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파빌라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막 출발한 기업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 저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돌아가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안녕.
Live it up, live it up, live it up, sweet emotion. 'Cause every time, every night, you and I on a roll. Switch it up, switch it up, switch it up where I'm going. Stay on the fly just in time, know the right way to go. I'm on the road, it's my time, taking control of my.